안녕하세요. void 청담의 이한입니다. 이 긴 기장에서 웨이브를 한 번 더 해서 조금 더 이제 요즘 뭐 이동욱 씨 같은 그런 머리, 긴 머리의 웨이브에 이제 포커스를 많이 맞추니까 그런 쪽이나 이제 뒷머리가 있으면 이제 다 뒷머리가 있는 스타일도 하겠지만 짧으니까 앞쪽을 좀 위주로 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을 한번 보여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이 뒷머리 다운펌을 하면 좋겠지만 원호 씨가 워낙 뒤통수가 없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다듬어서 좀 뒷머리 같은 경우는 좀 짧은 느낌하게 받쳐주고, 그리고 옆에는 많이 자르진 않지만 지금보다는 반 정도 자르는 느낌으로 잘라서 옆에랑 뒤에는 그 정도로 자르고 위에는 거의 안 자르고 파마를 해서 스타일을 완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게요. 이런 뼈 같은 데가 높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높은 쪽 뼈를 주의하면서 좀 자를 때 주의해 주셔야 하고, 그리고 목 쉐입이랑 이런 데는 되도록이면 슬림해 보이게, 워낙 얼굴이 작으니까 거기 선에 맞춰서 조금 안쪽으로 고를 수 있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유행이 어떤 스타일이 이렇게 된다라고 보다는 어떻게 보면 미는 거죠, 유행을. 쉐이크 커트와 쉐이크 perm을 작품할 때 컨셉을 그쪽으로 잡아서 밀어서 그쪽을 그런 거를 유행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유행 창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투블럭도 그런 쪽이 하나예요. 그게 쉐이크라는 게 비달사순이라는 그 커트 프로그램에 쉐이크라는 게 있어요. 근데 남자들은 적용을 안 해봤으니까 제가 한번 좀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머리가 서로 이렇게 섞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서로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 이렇게 섞이는 그런 게 쉐이크 커트거든요. 보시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자르면 이게 레이어거든요. 레이어. 근데 이게 보시면 얘가 이 부분이 뭐 조금 짧아진다든지 이 부분을 길게 하고 이 부분은 좀 그래도 긴 느낌으로 하고, 그래서 선을 보면 여기 보시면 원호 씨가 이쪽 뼈가 높으니까 이 부분을 그냥 대충 어느 정도 선을 잡았을 때 이 부분을 중간중간에 이렇게 짧게 끊어주는 거죠.
질감 처리 효과도 있지만 미리 여기 잘라 놓으면 얘가 이렇게 서로 앵기거든요. 이렇게 안으로 위에 머리가 서로 이렇게 겹쳐져요. 그래서 이런 거를 쉐이크를 해요. 지금 이쪽 머리하고 이쪽 머리하고 비교해 보시면 여기는 약간 덩어리진 느낌 내고 얘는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쉐이크를 커트를 해서 여기도 만약에 이거를 통으로 반을 나눈다면 이렇게 이 양 사이드를 자른 상태에서 이만큼을 나눈다면 한 줄 높은 부분은 질감 처리만 해주고 점점 낮아질수록 살짝 짧게 자르는 거죠. 여기가 낮아질수록 좀 짧게 가시고 앞쪽은 긴 스타일을 유지할 거니까 끝에만 조금 자르시고 이 부분은 킵을 해주시고 이 부분을 층을 들어서 90도 이상으로 들어서 층을 내주시면 얘가 길이변은 유지되고 볼륨이 자동으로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밑에 길이는 그대로 남아있고 여기 중간 길이는 이렇게 볼륨이 사는 거예요. 그리고 덮었을 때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되게. 이제 파마를 말 때 신경 써서 거기에 맞게 커트를 하는 거라서 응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디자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조금 슬림한 느낌이 좋을 것 같아서 긴 기장에 레자로 가볍게 조금 연결해 볼게요. 길이가 이렇게 다르거든요. 얘는 짧고 얘는 길고 볼륨도 자동으로 이렇게 전에 파마했던 것도 이렇게 살아나듯이 이렇게 만질 수가 있고, 오늘도 어차피 지금 뿌리가 지금 펌기가 전혀 없으니까 지금 보시면 이게 납작해지잖아요. 자꾸 이 납작해지는 게 이제 펌기가 안쪽은 없고 끝에만 있으니까 이게 끝에가 휘어서 그런 거니까 여기도 파마를 해서 파마를 할 때도 좀 이렇게 섞어서 할 수 있게끔 보여드리겠습니다. 짧게 자른 부분이나 이런 교차해서 쉐이크 느낌으로 살려서 파마를 말았고, 다운펌이 사실 많이 되는 것보다 이 부분이 많이 죽는 느낌이 좋거든요. 뼈가 여기가 또 제일 높고 그러니까 1차적으로 높은 쪽부터 눌러주시면서 앞으로 가주시는 게 좋거든요. 눌러주시면 그 공간이 안으로 딱 들어가서 딱 보여요. 어디가 죽어 있는지 정면으로 보시면. 그러면 이 부분이 또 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위에 거를 쓸어서 천천히 그대로 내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시면 여기는 제가 일부러 안 만 이유가 반대쪽하고 높이 차이가 있는 쪽이라서 지금 타월 드라이만 한 상태인데 머리 헹궈서 여기다가 컬크림을, 남자들은 수건으로 많이 털어주면 지금 이 상태에서 사실 젤 발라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냥 스타일 면에서는. 그러니까 스타일은 다 만드는 거니까. 보시면 이 정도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말려졌거든요. 근데 여러 스타일도 하시면서 만약에 올리고 싶으면 이 정도 말리셨을 때 조금 방향성을 주셔야 돼요. 가르마를 살짝 타고 싶거나 아니면 포인트를 이쪽에다 좀 주고 싶거나 여러 머리를 사이드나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잡아주시고 뿌리 쪽으로 열을 살짝 가해서 약한 바람으로 일단 이 정도만 딱 잡아 놓으시면 제가 아까도 이 방향을 바꿔서 이 짧은 머리를 다르게 반 이유가 이게 움직임이 이렇게 양쪽으로 나뉠 수가 있거든요. 가운데만 이렇게 살짝 뻗치게 돼요. 이 부분이. 그런 부분도 맞춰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섞이듯이 이런 식으로 섞어 놓으시면 약간 블링블링 해 보이면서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고, 그리고 여기서 처음부터 아예 말려버리시면 자연스럽게 그냥 가르마 펌인 식으로 되거든요. 굵기가 로트 굵기와 이제 파마 컬 느낌이 웨이브가 많은 편이 아니라서, 아까 여기 핀컬핀으로 만 이유는 이런 데가 이게 포인트로 이렇게 밖으로 하나씩 빠질 수가 있거든요. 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런 부분을 핀컬핀으로 말고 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빼서 포인트로 줄 수가 있습니다. 일반 분들이 손질하실 때 조금 힘든 이유가 너무 가르마를 갈를 생각으로 머리를 말리시거나 처음부터 올려버리시면 오히려 그 디자인이 안 이뻐지기 때문에 가르고 싶을 때 확실히 가르고 굳이 안 갈라도 되는 정도면 그냥 가볍게 이 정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이 이제 포인트로 잡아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제 고정을 시키고 싶으면 저는 스프레이를 강추합니다. 이제 어쨌든 끝에 크림을 발라서 컬 느낌을 좀 줬으니 이런데 세워서 고정시킬 부분은 살짝 그리고 다른 부분도 이렇게 살짝 이 기본적인 틀이 있기 때문에 조금 내려앉아도 그렇게 너무 보기 싫지 않고, 파마를 내가 이 틀 안에서 꼭 다 말아서 꽉 채우려고 하는 것보다 중요한 부분만 정확하게 말아서 포인트를 내가 원하는 이런 포인트나 이런 포인트나 그리고 간혹간혹 떨어지는 이런 포인트가 훨씬 더 자연스럽고 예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을 한번 연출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은 저 나름대로 만든 디자인 쉐이크 커트와 쉐이크 perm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